이 민주당 정권은 이거는 정상적인 정권이 아닙니다. 이거는 자유 민주주의 정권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아마 지난 선거에서 이백 석 이상을 확보했으면 이 사람들은 아마 헌법을 개정해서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빼려고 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땅에 이 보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자유민주주의를 말하는 것입니다. 원래 이 진보라고 하는 것도 자유민주주의 틀 안에서 어? 지금보다는 조금 더 이상주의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생각을 하자는 그런 것인데, 이런 강제적인 그 평등, 그걸 위한 전체주의와 독재 반드시 수반되는 것입니다. 이 사람들이 말이 평등이지 평등을 강제적으로 지향하다 보면 막강한 전체주의 권력이 생겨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또 다시 국가의 이익과 자리와 이런 것을 전부 독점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강제적인 평등이라는 것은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뭐 대장동 게이트에서 그 보시는 그 악춘하는 이 부패, 문제는 그 부패도 어마어마하지만 자기 편의 그 부패에 대해서 제대로 이 사정 기능을 들이대지 않고 있는 이 민주당 정권이야말로 어? 바로 입으로는 당의 당명에는 민주라고 붙어 있지만 저게 바로 독재고 저게 바로 전체주의입니다. 저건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부정입니다. 검사로서 이쪽 저쪽 정치적인 진영에 관계없이 오로지 국민만을 위해서 권력자 또 경제적 강자의 부정부패에 대해서 가차없이 칼을 대왔습니다. 그리고 그건 우리 사회를 유지하는 그건 아주 필수적인 일이기 때문에 어떤 정치적인 고려 없이 일을 해왔습니다마는 제가 총장으로 육백 일을 제가 재직을 했는데 그 기간 동안에 이 민주당 정권의 실체를 아주 적나라하게 제가 목도를 하고 더 이상은 앉아 있어 봐야 이 사람들에게 핑계거리를 줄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지난 삼월에 자리를 박차고 나왔고 또 제가 더 있을 수 없게끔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뺏겠다고 하기 때문에 제가 더 있을 수 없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 민주당 정권의 이 구조적 부패 그리고 독재로 치닫는 이들의 그 본체를 아주 몸으로 딱 느끼고 정말 단기 필마로 이 사람들과 투쟁해 왔습니다. 사실 우리 당도 책임이 있습니다. 제대로 싸우질 못했기 때문입니다. 사실 이 보수 정당의 정치인들은 기본적으로 저렇게 그 야비하고 어? 저렇게 무도하지 않습니다. 늘 상식선에서 어? 세상을 이해하고 싸우려고 하다 보니까 저 같은 사람은 이 사람들의 실체를 아주 정면에서 목도한 사람이기 때문에, 근데 우리 국민의힘 정치인들은 정치는 오래 하셨지만 다 자기들의 건전한 상식으로 세상을 바라보려 하고 이, 이 자들이 얼마나 이, 이 저 언론 매체를 장악하고 어? 각종 그 어? 사정기관과 사법기관들을 장악을 해서 얼마나 못된 짓을 하는지 정말 제대로 겪어보지를 못하셨습니다. 저는 국민 여러분께서 네가 여의도 정치 경험은 없지만 이 무도한 또 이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는 이 민주당 정권을 끝장을 내고 나라를 정상화시켜라 하는 그런 국민들의 그 열망을 제가 몸으로 느끼고 제가 이 정치 일선에 나왔고 정권 교체의 이 정면에 섰습니다. 저는 제 눈에는 국민만 보이지 정치 권력자는 또 뭐 언론, 정권의 하수인 노릇하는 언론 이런 거는 제 눈에 안 보입니다. 제 눈에는 바로 여러분의 눈만 한, 한 분 한 분의 눈만 저에게는 보이고 제 가슴에 잠을 잘라고 누우면 여러분이 저에게 보내주신 그 눈망울이 가슴에 맺혀서 잠이 안 옵니다. 저는 다른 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. 제가 제 온몸을 던져서 반드시 이 무도한 정권 끝장내고 여러분에게 이 주권을 되찾아드리겠습니다.